안녕하세요. 하쌤입니다. 저는 오랫동안 성인과 학생들을 대상으로 영어를 가르쳐 왔습니다. 국내 최고 기업인 S사, L사 등 대기업에서 토익을 가르쳤고 지금도 학생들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제가 이 영상을 제작한 이유는 문장의 형식에 대해 설명하는 강의나 책은 많지만 문장의 구조나 문장을 해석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하는 강의나 책이 거의 없기 때문에 많은 학생들이 문법책을 단계별로 공부하고도 문장의 구조나 해석하는 순서를 모르겠다고 얘기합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빠르고 정확하게 해석하고 문제를 풀 수 있을까요? 그 해답은 문장의 기본 구조를 잘 이해하는 것입니다. 이 영상을 반복해서 보시고 제가 정리한 문장의 기본 구조를 잘 이해하시면 해석도 훨씬 쉽게 할 수 있고 문제도 쉽게 풀 수 있을 것입니다. 예를 들어 다음 예문들을 보시죠. 보시는 바와 같이 문장이 복잡하고 내용도 어렵습니다. 그러나 문장의 기본 구조를 알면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문장이 복잡한 이유는 수식어구나 삽입, 동격 등이 많이 붙어 있어서 그렇습니다. 따라서 수식어구나 삽입, 동격 등을 제외하고 문장을 단문, 중문, 복문 등 기본 형태로 단순화시켜 주어, 동사 위주로 파악할 수 있으면 문제도 쉽게 풀고 해석도 빨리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에 있는 문제를 풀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우선 접속사의 자리와 종류만 외우면 문제를 푸는 것은 아주 쉽습니다. 제가 정리한 표를 보시죠. 두 개의 단문을 등위접속사로 연결하면 중문이 되고 종속 접속사로 연결하면 복문이 됩니다. 중문은 독립절 두 개를 대등하게 연결한 것이고 복문은 독립절과 의존절을 종속적으로 연결한 것입니다. 독립절이란 주어 동사가 있고 스스로 완전한 의미 단위를 이루는 절을 말하고 의존절이란 스스로 완전한 의미 단위를 이루지 못하는 절을 말합니다. 등위접속사의 종류는 fanboys가 있고 종속접속사는 명사절, 형용사절, 부사절 세 가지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일. 중문. 독립절 두 개를 등위접속사나 세미콜론으로 연결하면 중문이 됩니다. 먼저 등위접속사. 등위접속사는 두 개의 독립절을 대등하게 연결합니다. 등위접속사의 종류는 for, and, nor, but, or, yet, so가 있습니다. fanboys라고 외우면 됩니다. I like you, you like me란 두 개의 단문을 등위접속사로 연결하면 중문이 됩니다. 중문은 독립절 두 개를 대등하게 연결해서 하나의 문장으로 만든 것입니다. 나는 너를 좋아한다. 그리고 너도 나를 좋아한다. 나는 너를 좋아한다. 그러나 너는 나를 좋아하지 않는다. 나는 너를 좋아한다. 그래서 너는 나를 좋아한다. 나는 너를 좋아한다. 왜냐하면 네가 나를 좋아하니까. 이렇게 추가, 대조, 결과, 인과관계 등으로 해석하면 됩니다. I like you and him은 등위접속사 and가 있지만 독립절 두 개를 연결한 것이 아니라 단어 두 개를 연결한 것이므로 단문입니다. 두 번째, 세미콜론. 칸마 등위접속사의 역할을 하거나 접속부사 앞에 쓰입니다. 세미콜론은 쉼표와 마침표 중간 정도의 성격으로 여러 대상을 나열하거나 두 문장을 연결합니다. 이것은 칸마 등위접속사의 역할을 하며 앞문장과 동등하거나 추가적인 것을 덧붙일 때 사용합니다. 일 번처럼 두 개의 독립절을 세미콜론으로 연결한 문장은 칸마 등위접속사 역할을 합니다. I like you, you like me는 칸마 and, I like you, you don't like me는 칸마 but의 역할을 합니다. 나는 너를 좋아한다. 그리고 너도 나를 좋아한다. 나는 너를 좋아한다. 그러나 너는 나를 좋아하지 않는다. 라고 해석합니다. 이 번처럼 한 단어로 된 단순한 것을 나열할 때는 쉼표, 두 단어 이상으로 된 것을 나열할 때는 대체로 세미콜론을 사용합니다. 세 번째, 접속부사. 세미콜론으로 연결된 복문 또는 독립된 문장 두 개를 연결합니다. 접속부사는 접속사 역할을 하는 부사가 두 개의 독립절을 연결한다는 점에서 중문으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접속부사는 독립절 두 개를 세미콜론으로 연결하거나 문장과 문장을 연결합니다. 이것은 주로 문장 중간에 삽입되어 앞문장과 뒷문장을 연결해주지만 접속사가 아니라 부사이기 때문에 위치가 자유롭습니다. 세미콜론은 일 번처럼 독립절 두 개를 연결하거나 이 번처럼 문장과 문장을 연결하기도 하는데 이때는 대문자로 시작합니다. 그러나 접속부사는 접속사는 아니므로 등위접속사 자리에 쓸 수는 없습니다. 나는 너를 좋아한다. 따라서 너도 나를 좋아한다. 나는 너를 좋아한다. 그러나 너는 나를 좋아하지 않는다. 너는 마스크를 써야만 한다. 그렇지 않으면 들어갈 수 없다. 이렇게 결과, 대조, 조건, 첨가 등으로 해석합니다. 접속부사로 연결된 문장의 성격에 대해 원어민들은 대체로 중문으로 보는 견해가 있고 복문으로 보는 견해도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의미상으로만 접속사이고 기능상 부사로 보는 견해가 대부분인 것 같습니다. 접속부사는 독립절 두 개를 세미콜론으로 연결하는 경우도 있고 문장 두 개를 연결하는 경우도 있어 복합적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독립절 두 개를 세미콜론으로 연결한다는 점에서 중문으로 보는 것이 더 논리적이라고 생각해서 저는 중문으로 분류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부사로 보고 부사편에서 다룬다면 다른 접속사와 비교해서 문제가 출제되기 때문에 공부하는 학생들은 체계적으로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결론적으로 문장 내에서 차지하는 자리나 기능을 보더라도 접속사와 같은 역할을 하는 것은 분명하므로 저는 접속사에서 같이 다루는 것이 더 낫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보시는 이 세 가지는 각각 같은 뜻을 가진 단어들이 있어 의미상 차이는 없더라도 쓰임과 자리가 각각 다릅니다. 그러므로 문제를 풀 때는 해석하기 전에 우선 자리와 접속사의 종류를 먼저 확인해야 합니다. 일 번은 독립절 두 개를 연결하는 자리입니다.
However는 접속 부사이고 본질은 부사이므로 접속사 자리에는 쓸 수 없습니다. 따라서 but이 정답입니다. 이 번은 세미콜론과 함께 독립절 두 개를 연결하는 자리이므로 however가 정답입니다. 삼 번에서 접속 부사 however는 절과 절, 문장과 문장 중간에서 의미상 연결하는 부사이므로 이렇게 문두에 올 수는 없습니다. 이 자리는 뒤에 있는 주절을 수식하는 절을 이끄는 자리이므로 부사절을 이끄는 종속접속사 although가 정답입니다. 자, 지금부터 문제를 풀어보시죠.